현재 시각 23시 모든 개표가 끝이 났습니다. 그대의 선거운동본부가 총 찬성 78.98%로 2017년도를 이끌어갈 총학생회로 당선됐습니다.
정후보 구예지, 부후보 이한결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당선된 후 문과대 동아리 비나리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고, 정후보 부후보는 함께한 선거운동본부와 기쁨을 나눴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017 49대 총학생회 당선자 그대의 선거운동본부 정후보 구예지,
부후보 이한결입니다.
먼저 4일간의 투표 기간 동안 투표소를 찾아 소중한 한 표 행사해주신 단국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17년도에도 그대와 함께하는 그대의 총학생회 만들어가겠습니다.
남은 기간 열심히 준비해 2017년에 뵙겠습니다.
서투르지만 함께, 그대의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였습니다.
너의 곁엔 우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국대학교를 위해 노력한 선거운동본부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리고 학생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개표방송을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디보이스 김지수였습니다.